네, 저희 국방 XR학부는 컴퓨터 공학을 바탕으로 가상현실, 증강현실, 메타버스 같은 실감 미디어 기술을 배우는 곳입니다. 우리 학부에서는 컨텐츠 기획부터 영상 미디어 제작 기술까지 폭넓게 배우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디지털 컨텐츠 산업과 국방 XR 분야 전반에서 활약할 수 있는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방 XR 학부에서는 실감형 컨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데 필요한 모든 기술을 전반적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유니티와 언리얼 엔진과 같은 게임 엔진을 활용해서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컨텐츠를 직접 개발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 또한 이를 위해서 C 언어나 파이썬을 활용한 기초 프로그래밍을 학습합니다. 또 가상현실에 기반이 되는 컴퓨터 그래픽스 이론이라든가 몰입도를 조금 높이기 위해서 스토리텔링 기법도 함께 익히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을 해서 인공지능 기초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 국방 XR학부는 기존 디지털 컨텐츠 학과를 개편을 해서 새롭게 출범하는 학부입니다. 과거에는 주로 영상 미디어 중심의 컨텐츠를 다뤘지만 최근 컴퓨터 그래픽스의 기술이라든가 인공지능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컨텐츠의 형태가 보는 것에서 직접 체험하고 느끼는 것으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실감형 컨텐츠, 특히 가상현실, 증강현실 기반의 3D 컨텐츠에 대한 산업 수요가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교육기관은 국내에는 많지 않은 실정입니다. 국방 XR학부는 이러한 시대적 요구에 맞춰서 실감형 컨텐츠를 기획하고 개발할 수 있는 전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신설되었으며, 학생들이 실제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과 경험을 갖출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김한식 교수님, 그럼 국방 XR 학부를 졸업하면 취업은 어떤 곳으로 가게 되나요?
네, 저희 국방 XR학부는 졸업 후에 가상현실이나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라든가 방송사 아니면 컨텐츠 제작에서 기업이나 기획하고 제작하는 좀 직무로 진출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 특히 우리 학부는 좀 예약 기업 제도를 적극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졸업 전에 기업과 연계된 인턴십이라든가 현장 학습을 통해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좀 이를 통해서 좀 실습을 넘어서 학생들이 자신에게 좀 맞는 진로를 탐색을 하고 조기에 좀 전문성을 갖출 수 있도록 돕는 제도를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